자, 여러가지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오랜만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삼 차 방정식하고 사 차 방정식 같은 것들이 나올 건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이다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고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얼마를 넣어야 영이 나올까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a가 영 또는 b가 영 또는 c가 영, a가 영 또는 b가 영 또는 c, d가 영이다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 차 방정식이 등장을 하면 얼마를 넣어야 영이 나올까를 통해서 조립제법 통한 인수분해를 진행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그 얘기가 밑에 나오는 거고, 얼마 넣어야 영 나오냐 통해서 조립제법 해가지고 인수분해하자. 그걸 통해서 방정식을 풀어낼 수가 있어요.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치환을 이용한 인수분해. 치환해가지고 공통 부분 있으면 치환해서 인수분해하고 해를 구해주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요런 꼴인데, 요 꼴은 우리가 복이차식이라고 했었지. 예를 들면 요런 꼴, x 네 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은 영 꼴. 네 제곱 계수와 제곱 계수와 상수항이 등장했을 때, 그러면 완전 제곱식 되려면 x제곱 계수가 얼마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이. 그래서 이로 먼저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x제곱 하나 빼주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마이너스 이도 한번 해보는 거죠, 이렇게. 그럼 뒤에는 삼 엑스 제곱이 붙으니까. 그럼 이들 중에서 얘는 무조건 완전 제곱식이 될 거야. 내가 그렇게 세팅한 거니까. 뒤에 거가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인 걸 골라주라는 거라고. 그 다음 뭘 하면 돼? 합차 공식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앞에 거 인수분해 진행해준 식은 x제곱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진행해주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영이다까지 인수분해를 진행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근의 공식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얘 근의 공식 해준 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고, 근의 공식 해준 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돼서 근들을 구해낼 수가 있구나까지요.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되려고 하는 x제곱의 계수가 얼마인지를 생각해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구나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나오는 유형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차 방정식에 대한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 같은 경우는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증명하는 형태로 증명을 하는 건 안 돼요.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증명할 때는 근의 공식을 통해서 증명했었다고. 근의 공식 진행해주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근을 가지고 더하고 빼고 곱하고를 진행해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차, 두 근의 곱을 구했었다고. 맞죠? 얘를 알파, 얘를 베타로 놓고 두 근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를 진행해줘요. 맞죠? 삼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너무너무 어마어마하게 더러워요. 그래서 못 외워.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얘를 증명하냐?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다른 방식으로 증명해 볼 거야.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럼 나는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지. 맞아? 그리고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이 무슨 관계?
하나,
항등식. 전개를 하는 거지. 전개를 하는 거지.
오,
그러면 얘가 뭐랑 같아?
마이너스 이.
B랑 같지.
아, 맞네.
X계수. 맞아?
네.
그리고 얘가 뭐랑 같아?
C.
C랑 같지. 그럼 얘를 알파 더하기 베타 는 꼴로 고쳐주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얘를 알파 베타 는 꼴로 고쳐주면 a분의 c가 된다고. 이해가요?
네.
괜찮아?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를 증명하는 방식도 똑같아요. 얘에 대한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줘요. 그러면 나는 이 삼 차 방정식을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라고. 맞아?
예.
그럼 우리 곱셈 공식 처음에 쌤이 외우게 한 공식들 중에 이 공식이 있었던 거 기억나?
네.
x 빼기 a 곱하기 x 빼기 b 곱하기 x 빼기 c요.
네.
얘 전개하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에 두루치기 x에다가
음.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있었지.
네.
그래서 요걸 전개하면 이 배열이 나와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a를 곱해준 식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a 가로 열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x제곱 마 플러스 a 가로 열고 두루치기 x 짝짝짝 두루치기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알파 베타 감마까지. 얘가 얘랑 항등식이래. 맞아? 그럼 얘가 뭐랑 똑같아?
B
B가 되고 얘가 뭐랑 똑같아?
C
C. 얘가 뭐랑 똑같아? D가 돼서 세근의 합을 뭐라고 할 수 있어? 세수 좀 하고 와. <laughs> 졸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뭐가 돼?
마이너스 A분의 B.
세근의 두루치기는
A분의 C.
A분의 C가 되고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A분의 D다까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고요. 세근의 합을 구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A분의 B를 계산하면 되고, 세근의 두루치기를 구하고 싶다면 A분의 C를 구하면 되고, 세근의 곱을 구하고 싶다면 마이너스 A분의 D를 구하면 되는 건데, 너희가 어떻게 기억을 해주면 좋냐면 세근의 두루치기만 부호가 양수야. 얘만. 나머지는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 기억하시면 부호는 안 헷갈릴 거야. 오케이?
네.
괜찮죠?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이 나와 있을 때 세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세근의 두루치기 a분의 c, 세근의 곱 마이너스 a분의 d를 구하면 된다 까지요. 그럼 얘는 세근의 합이 얼마야? 세근의 합은 삼, 세근의 두루치기는 마이너스 일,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괜찮죠? 오케이. 우리가 이 차 방정식 나와 있을 때 두 근의 합이 오야. 두 근의 곱이 칠이야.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었죠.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이라고 세울 수 있었고, x제곱의 계수를 모르면 a라고 붙여주면 되는 거였지. 마찬가지로 너희는 삼 차 방정식에서 세근의 합과 세근의 두루치기와 세근의 곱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다면 삼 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x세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x제곱 플러스 두루치기 x 마이너스 세근의 곱은 영이라고 작성할 수가 있는데 세제곱 계수가 안 나와 있으면 앞에다 a를 붙여주면 되로 식을 세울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까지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내용이 요 내용이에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x제곱 플러스 세근의 두루치기 x 마이너스 세근의 곱은 영까지. 오케이. 자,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요 내용들. 삼 차 방정식이 나와 있는데 만약에 너희에게 한 근이 p 더하기 q 루트 m을 한 근으로 가져 라고 하면 다른 한 근을 p 마이너스 q 루트 m으로 가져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위한 조건이 뭐였었어? 이 차 방정식에서
십,
계수들이
사,
다 유리수라는 조건이 필요했지, 이 차 방정식에서.
네,
근데 이게 삼 차 방정식에서도 요 얘기가 가능해요. 만약에 얘에 대한 한 근이 삼 더하기 루트 이래. 근데 계수들이 전부 다 유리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네? 다른 한 근을 삼 마이너스 루트 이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괜찮아? 근데 여기로 끝나지 마시고 얘네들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식 세울 수 있죠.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육,
육이고 두 근의 곱은
십일.
구 빼기 칠, 구 빼기 이잖아.
아, 아, 맞네.
칠 되겠지?
네,
그럼 얘네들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식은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칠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앞에 나와 있었던 요 삼 차 방정식이 얘라고 하는 인수를 갖고 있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네.
이걸로 문제가 풀려. 오케이? 비슷한 얘기로다가 한 근을 p 더하기 큐아이로 갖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다면 다른 한 근을 피 마이너스 큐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너희는 뭘 하면 되냐면 얘네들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또 세우면 돼. 그리고 그것을 인수로 갖고 있다 얘기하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은 뭐 오메가는 뭐 많이 했었으니까 이건 문제 풀어주면서 알려주는 걸로 하고, 다음은 이제 연립방정식인데 이것도 말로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보다 문제 풀어주면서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쭉 하지 말고 팔십오 페이지까지 기본 문제만 한번 풀어보자. 오케이?